민주당이 사실상 그 차기 잠룡 후보군들이 여러 가지 지금 문제로 어, 사실상의 낙마 그리고 재판을 받고 있는데 이심에서 이재명 경기도지사 역시 무효형을 받은 상황입니다. 대법관과 헌법재판관 출신 변호인을 대거 선임했다는 뉴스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부분과 관련해서도 결국에는 힘든 상황이 되니까 전관예우에 기대하는 것이 아니냐 이런 비판도 있는데 어떤 인물들인지 보고 얘기를 좀 이어가야 되겠습니다. 이상훈, 이홍훈 전 대법관, 어, 송두환 전 헌법재판관, 그리고 최병모, 백승헌 변호사 모임 전 회장들, 그리고 나승철 전 서울지방변호사회 회장. 자, 이 인물들이 이제 나오면서 앞서 저희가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전관예우에 대한 지적이 있는데 그렇다고 보십니까?
아, 그러니까 전관예우를 자기가 뿌리 뽑자 그래놓고 왜 자기는 전관 쓰냐 그런 거예요?
예.
아, 근데 이거는 이재명 지사로서는 지금 절박한 상황이잖아요.
예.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이렇게 영향 있는 분들을 모시기 위해 그렇다고 뭐 선임을 한 것 같은데 그걸 가지고 자기가 전관예우를 활용하느냐, 법원과 어떤 뭐 관계가 있는지, 이게 지금 뭐 구속되는 그런 사안도 아니고 그걸 우리가 또 전관예우를 활용하는 게 아니냐 그렇게 단정하고 비판할 수는 없는 문제 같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왜 전관을 썼냐고 비판하는 거는 맞지 않아요. 그다음에 전관을 썼다고 해서 반드시 전관예우가 있다는 게 또 보장이 아, 있다고 우리가 단정할 수도 없는 문제고.
그럼 법조계 내에서 저희가 살펴봤던 이런 그 법조인들이 실제적으로 이전 재판에서 이제 이재명 지사가 활용했던 그런 어, 변호인들에 비해서 화려하기는 한데 실질적인 더 이제 좋은 결과를 이끌어낼 만한 호화진이라고 생각이 드시는지요?
아니, 그럼 영향을 보면은 지금 뭐 프로필만 봐도 전 대법관, 전 헌법재판관이잖아요.
예.
이재명 지사로서는 지금 상고심에 가 있으니까는 좀 더 이렇게 재판 경험이 많은, 재판 경험이 많은 그런 변호사를 선임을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까지 간 것 같은데, 좀 더 이렇게 능력 있는 그런 변호사를 쓴다고 해가지고는 전관예우를 활용한다?
예. 예.
그렇게 비판하는 거는 맞지 않다. 그렇게 보여지고요.
예.
더군다나 이런 공개적인 사건에서 그런 전관과의 어떤 특별한 연출 때문에 법원이 원래 내려야 할 재판을 말고 다른 재판을 내린다? 그건 좀 어렵다고 보여집니다.
예. 자, 똑같은 질문은 뭐 드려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해석에 따라서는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화려한 이력을 가지고 대법관 출신까지 가지고 있는 분들이다 보니까 조금이라도 유리한 점을 고려하지 않았을 수는 없다. 이런 해석도 가능한 거잖아요. 예.
네. 근데 뭐 그 마음까지는 우리가 어떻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근데 우리가 흔히 전관예우라 그러면은 하급 법원에서 그리고 어, 구속을 다툴 때 이럴 때 주로 쓰는 게 전관예우거든요.
예. 예.
근데 지금 이제 대법원 사건이에요. 대법원 판례는요, 후대인들이 계속 공부하고 있는 그런 사안입니다. 그러니까 역사의 기록과 같은 거예요. 근데 이거를 전관예우를 가지고 그 논리를 갖다가 형량을 바꿀 수 있다, 유, 유무죄를 바꿀 수 있다, 이거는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아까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공개적인 사건입니다.
예.
어, 그렇기 때문에 논리 싸움이 될 거예요. 결국은 논리와 법리 싸움이 될 텐데, 어, 거기서 과연 이 대법원의 판단이 이런 전관들 때문에 바뀔 거다 이렇게 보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아니, 그렇게 따지면 경력이 화려한 변호사는 사건을 수임할 수 없다는 얘기잖아요.
아니, 그러니까 뭐 소위 말하는 이제 유명한 로펌의 비싼 변호사들 한참 활동하는 작년 청장년층의 변호사들도 많아. 보통 이렇게 그렇게 많이 꾸려서 가니까 이런 지적이 일각에서 나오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듭니다.
그리고 항소심에서도 청장년층 변호사들, 아, 청년층 변호사만 있었던 건 아닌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여러 명의 변호사가 사건을 담당했던 것 같은데 이재명 지사로서는 이게 정치적인 생명이 달려있는 문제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제가 앞서 잠깐 말씀드렸습니다만 앞서 어, 신동민 부회장도 마찬가지고 이심 판결에서 뒤집어졌을 경우에는 상고심, 대법원에서 거의 이심 판결에 준하는 결과가 지금 나오고 있단 말이에요. 이재명 지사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게 예상하기는 쉽지 않습니다만 전재 변호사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예상을 좀 해본다면 예, 예,
아, 아, 저는 그러니까 이재명 지사의 어떤 뭐 지지라든지 그런 거 여부를 떠나서 정말 드라이하게 이 사건을 보면은 억울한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형을 강제로 입원시켰다는 부분에 대해서는 무죄가 나왔는데 그것과 관련해서 상대방 후보랑 토론하다가 어, 나 입원 안 시켰어 이러고 허위 사실을 얘기를 했다는 건데 후보자 토론회라는 게 그렇게 내가 사실은 어째서 이랬고 막 해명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지는 게 아니거든요.
음, 예,
상대방이 이렇게 물어서 형 입원시킨 거 맞냐고 그 취지는 강제로 입원시켰냐 그런 거거든요.
예,
어, 내가 사실은 입원시키려고 시도는 했지만은 직권을 남용한 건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변명을 하다 보면은 유권자들이 듣기에는 아, 강제 입원시킨 게 맞구나 이렇게 받아들인단 말이에요. 근데 항소심에서 이 부분을 너무 이렇게 촘촘하게 봐가지고는 그거를 그러니까 허위사실 공표다 이렇게 인정을 했는데 저는 이렇게 그 후보자 토론 상황의 앞뒤 전후 맥락을 비춰볼 때 허위사실 공표로 보는 거는 좀 무리가 있지 않나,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네. 삼백만 원이 지금 이심에서 나왔죠. 그래서 대법원 판결이 만약에 이제 백만 원 안쪽으로 들어오지 못한다면 지사직을 잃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유시민 노무현재단 이사장의 얘기를 끝으로 좀 해보도록 할 텐데 이재명 경기지사 이심 판결에 대해서도 강한 어조를 내놓았습니다. 납득이 안 된다. 대법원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이런 격려의 말. 그러니까 최근 이 조국 전 장관의 그 사퇴 과정에서도 너무 적극적으로 대변하다 이제 성희롱 문제까지 불거지고 여러 가지 곤욕스러운 상황에 놓이고 본인 스스로는 이제 방송인이고 정치할 마음이 절대 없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여권 민주당 인사들과 관련돼서는 그 계파랑 상관없이 적극적으로 대변인으로 지금 나서고 있거든요.
네, 뭐 본인은 현실 정치, 그러니까 출마를 할 생각이 없다는 거지 문재인 정부가 잘 되기 위해서 자신은 온몸을 바치겠다.
예.
이거는 과거부터 했던 얘기예요. 어용이, 그렇죠.
최근에 그 비슷한 얘기를 직접 얘기를 했죠.
어용이 되겠다라고까지 본인이 얘기했었기 때문에.
예. <laughs> 예.
근데 이제 지금 그 조국 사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지금 이재명 판결에 대해서도 그렇고 사실 노무현 트라우마, 특히 사법개혁에 대한 트라우마가 유시민 장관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검찰개혁뿐만이 아니라 법원개혁 이런 그 사법개혁에 대해서 유시민 장관이 이것이 꼭 이번에 이루어져야 되고 그래야지 문재인 정부가 어, 개혁이 좌초되는 일이 없다.
네.
과거에 어, 소위 노무현 정부의 실패를 이번에는 다시 겪지 않아야 된다라고 하는 이런 어떤 그 의무감 같은 게 좀 유시민 이사장이 있는 게 아닌가, 좀 그런 점에서 어, 유시민 이사장이 좀 과도하게 어, 강조하는 면이 있는데 어, 지지층 결집에서는 굉장히 큰 효과를 내고 있습니다.
예. 네.
다만 어, 조국 장관 낙마에서 보듯이 어, 중도층, 내년 결국 총선에서 이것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과연 중도층의 민심을 얻는 데까지 성공했느냐, 이거는 이제 어, 좀 민주당이 냉정하게 판단할 부분이라고 봐요.